자, 그러면 이제 이어서 제대로 된 본 경기 이 라운드 기수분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부터 배팅이 시작됩니다.
냥냥두둥은 하면 안 돼. 진짜 개 못하니까.
네, 말을 더 배팅이
배팅. 냥냥두둥. 우동님께 네 백만 원.
대기해 주. 마 기수. 자, 오 번마 기수 냥냥두둥, 냥냥두둥 기수 기수 거기가 앞이 아닙니다. 뒤를 돌아보셔야 됩니다. 모든 관객분들이 자신이 피와 땀, 눈물을 흘리며 있습니다.
냥냥님 출발선 못 찾으신다고요? 어? 네?
그럼 잠시 후 원!
아, 이게 뭔데 긴장 기저 긴장.
있는 한세계 선수입니다. 모든 기수고 있습니다.
여기가 어디야?
그 눈 버리고 뛰어내리는 양양
냥냥님 어디 계셔? 역주행 중이라고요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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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예요?
조차 마의 함정인가요? 자, 한세계 선수가 있습니다. 어느 쪽으로 가야 하는지 지금 길조차 길이 있는지조차 아직까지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뒤쫓아오고 남홍, 남홍 기수, 남홍 기수 또한 나머지 세 명의 기수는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것입니까? 아직까지 여기서 혼자 서 있는 냥냥두둥 선수, 냥냥두둥 기수에게 돈을 맡기신 관객분들이 있다면 삼삼한 유감을 표합니다.
어, <laughs> 내가 말했지!
선수 냥냥두둥 기수에게 돈을 맡기신 관객분들이 있다면 삼삼한
내가 말했지! 냥냥두둥은 절대 안 된다고! <laughs> 미친 저기서 물 관리하고 있네.
하고 있는 모습, 나머지 세 명의 기수는 어디서?
말이 죽...
너 아까 백만 원 정도 괜찮다며.
아니 근데 막이 말이 죽을 줄은 몰랐지.
자, 이쪽은 정말로 궁금한 게 왜?
한 마리만 있으면 돼, 한 마리.
남의 거에 걸어야겠다. 안 되겠다. 남의 거에 걸어서.